네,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공대선배입니다. 네, 오늘은 이렇게 지금 삼성노트로 인사를 드리는데, 저희가 오늘은 CCTV 프로젝트 7편 서보모터로 카메라 회전입니다. 네, 그래서 카메라를 한번 회전을 해볼 건데 서보모터를 연결을 해야 합니다. 네, 라즈베리파이에 직접 연결해도 되지만 저희가 막 카메라도 사용을 하고 그러기 때문에 전압이 좀 부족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전력이 부족할 수가 있으니까 외부 전원을 이용을 해볼 겁니다. 그래서 지금 이렇게 인사를 드린 건데, 자, 우선 서보모터 어떻게 연결을 하는지 12번 핀에 연결을 하시면 되는데, 외부 전원 같은 경우는 USB를 점퍼선으로 빼주는 그게 있습니다. 그래서 요것을 이용하시면 되고, 지금 띄워드렸죠? 요걸 이용하시면 되고, 외부 전원 쪽부터 설명을 드리면 외부 전원에서 이렇게 자, 빨간색 선이 하나 있을 거고 이게 플러스입니다. 그리고 검은색 선이 하나 있을 겁니다. 이게 마이너스입니다. 플러스 마이너스. 그래서 이 마이너스를 우선 브레드보드에 마이너스 쪽에 하나 연결을 해줍니다. 마이너스가 이렇게 5개 있고 또 옆으로 5개 있죠. 이렇게 있고, 자, 라즈베리파이에도 GND 핀이 하나 있습니다. 이 GND 핀을 하나 빼서 이렇게 breadboard에 마이너스 하나 연결을 해줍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서보모터. 서보모터는 뭐 이렇게 생겼다고 해보겠습니다. 이렇게. 네, 얼추 비슷하죠. 서보. 자, 서보모터에는 빨간색 선이 하나 있고 주황색 선이 하나 있고 갈색 선이 하나 있을 겁니다. 갈색 선을 이렇게 하얀색으로 표현을 하겠습니다. 갈색 선 중에 하나를 쭉 빼서 breadboard에 마이너스에 연결해 줍니다. 그래서 외부 전원과 라즈베리파이의 GND 그리고 서보모터의 GND 요 세 개를 전부 다 하나로 묶어주는 겁니다. 이렇게 묶어주시고, 자, 다음, 자, 외부 전원의 빨간색 선을 요 서보모터의 빨간색 선과 연결을 해줍니다. 그리고 자, 이게 신호선인데 서보모터의 신호선은 이렇게 쭉 와서 라즈베리파이의 12번 핀에 연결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연결을 해 주셔야 외부 전원을 했을 때 정상적으로 잘 돌아갑니다. 그래서 참고로 말씀드리면 이 외부 전원 같은 경우는 스마트폰 충전기에 USB로 연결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건 제가 구매 링크를 올려드릴 테니까 이용을 하시면 되고, 이제 5V 전원이 없으신 분들은 서보모터에 따라 다른데 서보모터가 이제 SG90입니다. SG90은 5V 입력을 받을 수 있기 때문에 이렇게 이용을 하는 것이고, 이걸 지금 확보하시기가 어려우신 분들은 아두이노가 있으면 아두이노의 5V 핀으로 이용을 하셔도 됩니다. 그냥도 이용을 하셔도 되는데 뭐 잠깐은 별 문제가 없을 것 같긴 합니다. 근데 뭐 오래 사용하다 보면 전압이 좀 부족할 것 같기도 해서 이렇게 지금 했습니다. 직접 연결하셔도 크게 상관은 없었습니다. 저 같은 경우는 크게 상관이 없었는데 만약에 진짜 여러분들 CCTV를 좀 오랫동안 운용을 하시고 싶으시다 하시면 외부 전원을 이용하시는 게 좋습니다. 예, 이걸 꼭 기억해 주시고, 자, 그래서 이렇게 연결이 됐다. 라즈베리파이의 12번 핀, 그리고 요 라즈베리파이의 GND 서보의 검은 선, 서보의 갈색 선, 그리고 외부 전원의 검은 선 전부 다 이제 하나로 묶어주고, 서보모터의 빨간색 선과 외부 전원의 빨간색 이렇게 연결이 되신 후에 이용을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라즈베리파이는 뭐 카메라 연결하시고, 이렇게 연결을 하셨으면은 전 이제 코드 파일 라즈베리 VS Code로 라즈베리파이에 접속을 해 주신 상태에서, 자, 코드 파일 제가 두 개 올려 두었습니다. 그래서 cctv#7 드래그 하셔서 여기 놓으시고, HTML 파일도 드래그 하셔서 여기 template 폴더에 넣어 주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자, 여기 뭐 -1 돼 있으면 웬만하면 여러분들 잘 되실 거고, 비디오 캡처 -1 아니면 0, 1, 2, 3 정도로 해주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맨 밑에 여기 호스트를 여러분들의 라즈베리파이 IP로 바꿔주시면 됩니다. 저는 지금 서보모터의 다리와 웹캠을 테이프로 묶어서 이렇게 해둔 겁니다. 자, 그러면 실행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실행. 그리고 웹사이트 들어가 보시면 이런 식으로 나오죠. 자, 뭐 이런 식으로 나오는데 자, 여기 rotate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요걸 누르시면은 움직였습니다. 그리고 5초 정도 있다가 다시 움직입니다. 지금 제 방을 너무 보여드리면은 여러분들이 좀 안 좋으실 수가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눈이 좀 안 좋으실 수가 있기 때문에 이렇게 해 두었고 살짝만 움직이게 해둔 겁니다. 그리고 다시 rotate 누르면은 더 이상 움직이지 않습니다. 그래서 요것을 저희가 지금 한번 해볼 겁니다. 네, 그럼 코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끄실 때는 컨트롤 C 두 번 누르시면 되고, 자, 코드 뭐 그렇게 어렵지 않습니다. 뭐 생각보다 그렇게 어렵지 않고, 자, 여기는 저희가 이제 라즈베리 파이썬 할 때 서보 모터 사용할 때 했던 겁니다. 저희가 12번 핀에 연결했으니까 이렇게 12번 해두었고, 뭐 이렇게 해둔 겁니다. PWM으로 이렇게 설정하고, 혹시 기억 안 나시면은 복습해 두셔도 좋습니다.
그리고 이 부분은 캡처 이렇게 해서 자, 된 거고, 자, 글로벌 변수 이번에도 결국은 사용을 하죠. Push button, 저희가 뭐 rotate button입니다. 그리고 current degree, 현재 각도는 처음에 50도로 해두었습니다. 자, 그리고 함수를 몇 개 지정을 해두었는데, 자, flask sleep이라는 함수를 지정해 두었습니다. 저희가 라즈베리 파이썬 할 때도 말씀을 드렸지만은 flask 할 땐 sleep을 사용할 수가 없기 때문에 이렇게 네, flask sleep이라고 만들어서 뭐 지정된 시간 동안 무한 루프를 돌게 만들어 둔 겁니다. 그리고 이제 이게 rotate servo인데 보시면 push button current degree 있죠? 그리고 rotate가 처음엔 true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자, 무한 루프인데 push button이 눌려져 있으면은 네, 이걸 교대로 계속 5초마다 움직여 주는 겁니다. 그래서 이 부분은 뭐 서보모터 여러분들 라즈베리 파이썬 할 때 하셨을 때랑 이제 동일하니까 넘어가고, 결국은 이제 처음에 50도, 그 다음 5초 있다가 네, 40도, 또 5초 있다가 50도 이런 식으로 이제 되게 만들어 둔 겁니다. 그리고 GenFrame은 여기는 예전과 동일합니다. 뭐 예전에 글자 쓴 것과 동일합니다. 자, 그래서 여기는 이렇게 되어 있는데, 자, 그럼 이 서보모터를 어떻게 움직이게 하는 거냐? 자, 저희가 thread를 지금 만들어 두었습니다. thread하고 target은 지금 rotate servo. 자, 요게 이제 별도의 thread에서 계속 돌아가게 하는 건데, 돌아가게 하는 겁니다. thread start까지 되어 있죠. 근데 push switch 버튼을 눌러서 push button이 not이 됐다, 그러니까 toggle이 됐다라고 하면은, 자, toggle이 돼서 push button이 true가 됐다. 그럼 요 thread가 돌고 있다가 이제 얘가 계속 실행이 되는 겁니다. thread 안에서. 그리고 다시 버튼을 눌렀다. 그럼 얘가 이제 false가 되니까 뭐 무한 루프긴 한데 thread에서 뭐 아무것도 안 하고 계속 넘겨주는 겁니다. 이런 식으로 구현을 했습니다. 그래서 5초 있다가 이렇게 구현되게 해 두었고, index 4 여기도 달라진 건 없습니다. 그래서 rotate 버튼 하나 만들어주고 rotate 버튼 누르면 push switch가 실행이 되게, 그럼 push switch 눌렀으니까 push button toggle이 되게 된 겁니다. 그래서 여기도 뭐 전혀 어렵지 않게 여러분들 하실 수가 있습니다. 코드 부분보다는 여러분들 아까 라즈베리파이 접속하는 게, 라즈베리파이 연결하는 게 더 어려우실 수가 있습니다. 자, 다시 한번 보여드리면, 자, 이 스마트폰 충전기에서 점퍼선을 뽑아서 쓰는 그 케이블이 하나 있습니다. 그걸 사용을 하시거나 아니면 아두이노의 5V 요걸 이용을 하셔서 서보모터의 플러스, 서보모터의 빨간 선과 연결해 주시고, 그 하얀 선끼리는 하얀 선, 요 마이너스 GND끼리는 전부 다 하나로 묶어준 다음에 서보모터의 신호선은 라즈베리파이의 12번에 직접 연결하셔도 상관은 없지만은 라즈베리파이가 좀 전력 부족 때문에 무리를 할 수가 있으니까 이렇게 설정을 해둔 겁니다. 네, 그러면 다음번에는 서보모터를 저희가 직접 조절할 수 있게 해볼 겁니다. slider bar나 아니면 버튼을 이용해서. 네, 그래서 다음번에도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